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영자씨가요, 오늘도 더워요. 비가 오다 말다가 오늘 소나기 한 줄기 했어요. 마당에 고추 널어놓고 비 잔뜩 맞췄는데요. 꽃은 요렇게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한나바 가지고 얘기하면서요. 자, 요렇게 지난주에 요렇게 속에 얼만큼 올라왔나 한번, 예, 아주 딱 붙어있던 아이가 요렇게 한 오 센티미터 되게 올라왔죠. 자, 그래서 요렇게 사이를 들여다보니까, 예, 빛이 들어가고 있었죠. 자, 요렇게. 예, 이제 요 이파리가 하나 더 없으면 더 이제 속순이 잘 자라겠죠. 근데 여기에 꽃이 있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이파리를 뒀었지요. 근데 이제 여기 꽃이 졌어요. 꽃이 졌기 때문에, 자, 꽃이 진 자리는 요 정도 요렇게 따주시면 돼요. 요 정도. 요. 자, 요거는 꽃이 졌지요. 자, 요렇게, 요렇게 따주시면 요렇게 밑에 한 삼 센티미터 요렇게 대를 두고 자르세요. 그러면 얘가 이제 말라서 똑 떨어집니다요. 자, 이제 그러면 여기 이제 이쪽에 그늘에 진 거 하나만 이파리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 하나 잘랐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보다 빛이 더 많이 들어갔죠? 그러면 속에 있는 아이가 얘네들이 다 피어서 이렇게 키가 엄청 크는 동안에 같이 따라서 크기도 하고, 자, 조금 가늘어요. 이 세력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좀 가늘죠? 자, 그래서 밥은 많이 줬어요. 근데 지금 밥이 또 안 보이네요. 밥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밥을 오늘 저녁에는 또 밥을 한 그릇 주겠습니다. 자, 밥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랬죠. 영자씨, 자, 바사코트 티스푼 하나예요. 자, 티스푼 하나 요쪽에, 자, 빈자리에 요렇게 놔줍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빈자리에 놔주면 이제 얘네들이, 자, 요렇게 어린아이들이, 요렇게 어린아이들이 클 때, 예, 엄마한테 밥 좀 많이 주세요 하면 밥을 좀 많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자, 어, 튼튼한 아이 요래도 아직 꽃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를 잘라줄 수는 없고요. 속에서 올라온 아이는 조금 늦게 볼 생각을 하고 우선은 여기 달린 꽃을 충실하게 열심히 다 볼 겁니다. 요렇게. 자, 한나바 꽃이 너무 예쁘죠? 자, 지금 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고 있죠. 자, 요렇게 아주 예뻐요. 요렇게. 예, 꽃이 지금 세대에서 뭐 주렁주렁 한 여섯 일곱 개씩, 그리고 피면서 피고 지고 한 자리에서 지금 꽃이 세 개씩 정도는 맺었어요. 자, 요 피, 진 자리, 그 다음에 피고 있는 자리, 지금 여기 요렇게 또 잡혀 있는 자리, 요렇게. 예. 그러니까 요런 뭐를 많이 주라고요. 자, 이쪽에 밥 준 거 미리 준 거 어때요? 색깔도 퇴색되고 알도 작아졌죠? 그래서 오늘 여기 요렇게 또 튼튼한 아이로 밥 요렇게 바사코트 육 개월용이라도 어, 이렇게 지금처럼 어, 온도가 맞고 아이들이 밥 많이 달라고 할 적에는 분출을 많이 해줘서 밥이 빨리 소모가 됩니다. 이럴 적에는 육 개월이라도 삼 개월 안에 또 밥을 줘야지 돼요. 자, 한나바 얘기했어요. 오늘 한나바는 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세 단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꽃이 요렇게 예쁘죠? 예. 꽃이 한나바 꽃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칼라면 또 꽃 크기면 요런 화형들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아이는 로만자라 그랬죠. 자, 로만자 요렇게. 예, 어제 밤에 비가 흠뿍 와줬기 때문에 공중습도 때문에, 자, 요거를 보시고 로만자 주세요, 로만자 주세요 하는데요. 자, 이거는 영자씨가 몇 번 누차 말씀드렸죠. 영자씨 머리만 해요. 이 그릇 가득이에요. 이 그릇 삼십 센티미터 되는 그릇이 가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데, 어, 지금 뭐 삼만 오천 원짜리 산다 해도 이거의 열 배, 예, 열 배 크기가 넘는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우는 거기 때문에, 자, 어마어마하죠. 그렇지만, 자, 이렇게 키우려 그러면 오 년은 키우셔야지 됩니다. 잘 키우셔야지, 오 년 키우셔야지 돼요. 자, 그래서 요렇게, 어, 꽃인심이 한 곳에서 이제, 자, 다섯 개 이상이죠. 예, 다섯 개 이상씩. 자, 이렇게 보세요. 꽃 많이 와 있죠. 자, 요런 차이. 자, 그 다음에 한나바는 요렇게 밝은 색깔이에요. 아, 요거는 구공, 여기, 저기, 로만자가 요렇게 환한 색이에요. 그 다음에, 자, 한나바가 요렇게 진한 색이에요. 예. 그 차이가 있는 거, 자, 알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자씨 오늘도 흙을 만들었는데요. 요렇게 흙이, 어, 많이 배합토가 지금 많이 모자란다 그래서 지난주에 만들고 이번주에 또 만들고, 예, 땀이 아주 비쏟듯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써야 되고 여러분들도 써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화분 크기를 도대체 얼마만하게 해야 돼요 이래요. 자, 요게 저희 구공삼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사이즈예요. 칠 호분 내지 팔 호분 정도예요. 칠 호분 내지 팔 호분 정도인데, 자, 어디 어느 만큼의 화분을 크기를 가져야 돼요 하고 여쭤보시는데, 각각 집에 갖고 계신 분들이 얼만큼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자, 영자씨가 갖고 있는 재활용 중에 요렇게 십 센티미터 되는 화분을 제가 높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을 하나 골라봤어요. 자, 요렇게 어때요? 그래서 반절을, 어, 반절을 안에 우리 난석을 깔았어요. 오십 퍼센트를. 자, 지금 연탄가리 그냥 그대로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연탄가리. 그래서 자, 오십 퍼센트를 난석을 채우고, 예, 난석을 채웠어요. 영자씨 배합토를 받으시면 요렇게 이렁이렁 이렁이렁 요렇게 해보면요. 자, 이렁이렁 이렁이렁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 굵은 석이 위로 올라와요. 굵은 게. 자, 그러면 굵은 거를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여기다 더, 더 넣어주세요. 안 그러면 이제 자, 요렇게 이렁이렁 해서 이렇게 하면 어때요? 굵은 석이 먼저 들어가게 되죠? 자, 요렇게 요렇게. 예.
자, 이 정도 이제 바닥을 난석 위에다가 요렇게 조금 더 깔아줬어요. 자, 요렇게. 영자씨 오늘 배합토 만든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요렇게, 어, 자, 칠 호분을 딱 얹어 보세요. 한번 요렇게 얹어 보니까 어때요? 자, 흙이 안에 일 센티미터 정도 쏙 들어가 있어요. 끝이, 끝과 끝이 맞을 정도로 요렇게 놔줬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옮겨 볼게요. 얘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화분을 손가락 사이에 넣고 거꾸로 요렇게. 자, 보이시나요? 요렇게. 자, 손가락을, 예, 양손가락을 중간에 제가 딱 화분을 넣고 요렇게 뽑았어요. 자, 뿌리가 지금 요렇게 내리고 있죠. 자, 지금 뭐를 하고 있다 그랬어요? 위에 꽃도 피워주지만 뿌리의 성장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탄갈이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 흙을 틀지 말아야겠죠. 자, 이 흙을 틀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대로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넣어줬어요. 어때요? 이제 빈 곳에 흙만 채워주는 거를 우리가 연탄갈이라고 해요. 자, 요렇게. 지금 여기 구공삼 라벨이 요렇게 들어갔죠. 자, 요렇게. 자, 중앙을 잘 맞췄어요. 자, 영자씨가 왜, 어, 화분 높이하고 얘 높이를 맞췄을까요? 통풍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자, 요 정도의 사이즈에다가, 그러니까 어때요? 손가락 하나 정도. 자, 사방이 손가락 하나 정도도 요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요렇게. 그 정도의 간격이 되는 화분에다가만 옮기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크게 옮기시면 과습에 될 우려가 커요. 자, 요렇게 꽃이 있을 적에 옮길 때 요렇게만 옮기셔야지 돼요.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굵은 흙이 지금 밑으로 요렇게 내려와 있죠. 자, 굵은 흙 가지고 요렇게 넣어주세요. 요렇게 사방으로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예. 자, 요렇게. 어? 있는 화분 흐트러지지 않게 하고요. 예, 그대로 넣어줍니다. 자, 가에다가 영자씨가 굵은 흙만 이렁이렁 해서 빼놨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예. 그리고 이제 손가락으로 요렇게 다독다독 요렇게 넣어주면, 자, 본래의 자기 모습은 흐트러지지 않고, 예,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요. 자, 자, 요렇게 들어가죠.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고 이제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이제 어때요? 자, 물이, 어, 저면을 해도 안전하게 위에까지 젖는 게 눈에 보여요. 자, 위에는 뿌리가 없죠? 아까 밑에 뿌리는 잔뜩 나 있었지만, 그러면 요렇게 손으로 이제 잘 마무리해서 요렇게, 예, 요렇게 놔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요 정도의 연탄갈이만, 요걸 요렇게 화분갈이를 하는 걸 우리가 연탄갈이라 그래. 그자리 빼서 그대로 그렇게 연탄 화덕에 들어가듯이 쏙 들어가게끔만 만드는 거를 우리가 연탄갈이, 화분갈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도 이제 잘 보셨지요? 이제 가해로 흙이 넘치지 말라고 살짝만 이제 요렇게 난석 가지고 요렇게 복토를 살짝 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난석 가지고 요렇게 살짝만 복토를 해주시면 이제, 예, 요 정도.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저면을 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쁜가요? 예, 마음에 드신가요? 자, 요렇게 하면 어느 정도 그러면 얘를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 얘기들 하시죠? 자, 위에 지상부가 다 이제 할 일을 하고 겨울잠을 자러 들어갈 적에 깨끗하게 털면은 이제 영자씨 흙은 삼 년을 써도 그대로 있다 그랬죠. 요렇게 지금, 어, 원바이오하고 생명정 들어간 것만 소실이 되지, 요렇게, 요렇게 알갱이로 돼 있는 건 그대로 남아 있어서 다시 써도 몇 년을 쓸 수 있는 흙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원바이오하고 생명정이나, 어, 부엽토만 조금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없어지는 소실되는 거는 요렇게 까만 흙, 그 다음에 펄라이트, 그 정도만 소실이 되지, 어, 구워서 나온 흙 원료 일곱 가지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몇 년씩 써도 괜찮습니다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그래서 자, 요렇게 구공삼 오늘 화분갈이 하면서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점 요렇게 해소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요렇게 흙 만들면서 요렇게 분갈이를 같이 했어요. 자, 오늘 흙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어, 굵은 흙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가는 흙 어떻게 쓰는지 요렇게 알려드렸어요. 자, 지금 십 센티미터에서 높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 그러면 저면은 어디까지 할까요? 자, 여기까지가 반이 난석이에요. 그러면 난석이 물에 젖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자, 물은 삼 센티미터를 넘어 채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저면해 주라 그러면 여기까지 풍덩 담가 놓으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의 압력에 의해서 얘, 압력에 의해서 얘가 뜹니다요. 식물이. 식물이 화분에서 둥 올라와요. 그러면 다시, 어, 물에서 빼절석에 얘가 다시 그대로 내려가냐면 물구멍이 생겨서, 어, 굉장히 안 좋은 현상이 생겨요. 항상 저면해 주세요 하면은 밑, 밑에 흙이 지금 우리가 난석을 반절 깔았잖아요. 그러면 그 반절만 물에 담길 수 있도록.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십이 센티미터니까 삼 센티미터만 물에 담그면 충분하게 저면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서 물을 수분만 올려주는 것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또 우리 이 여름 식물이고요. 그래서 위로 물을 안 주려 그러면 저면하라는 거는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요. 자, 요렇게 저면통에다가 담궈 보니까 어때요? 자, 궁뎅이만 살짝 젖어서 여기까지 올라와요. 자, 요 정도 해놓으면 발이 있었기 때문에 자, 물이 조금 더 채웠으면 좋겠다 그러면 한쪽에 지금 물이 조금 깊은 데가 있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오시, 오면 요만큼이 젖어요. 자, 물에 출렁이는 모습이 보이죠? 자, 요만큼 정도만 젖으면 난석이 물을 충분히 올려줘서 여기 위에까지 푹 젖습니다. 그러면, 어, 절대 위에서, 어, 이렇게 마르는 게 없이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요.
자, 연탄가리 화분해서 물에 저면하는 것까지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이렇게 영자씨 만든 배합토는 반포에는 삼만 원, 한 포에는 어, 이십 킬로그램 쌀자루에 한 자루가 나가기 때문에 양이 적은 건 아니고요. 써보신 분들이, 어, 영자씨네 흙은, 어, 양도 좋지만, 음, 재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고 칭찬해 주시는 덕분에 영자씨가 이렇게 힘나게, 어, 힘을 얻어서 이렇게 맨날 이렇게 흙을 잘 비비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것도, 어, 주문하실 분들은 이제 가을 분갈이 준비하실 분들은 주문해서, 어, 쓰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자씨가 오늘 보는 거는 한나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나바. 예. 한나바가 삼만 오천 원짜리 밥이 이렇게 수북한 아이들이 나갑니다. 자, 만 오천 원짜리가 요 정도가 나가고요. 자, 요건 네온시티인데요. 자, 요 정도 알 크기가 되면은 삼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요 정도 알 크기가요. 예. 자, 어, 꽃은 지금 이제 요렇게 오고 지고 오고 지고 요렇게 하죠. 자, 요게 요 정도 사이즈가 삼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한나바도 요렇게, 예, 만 오천 원짜리가 싱싱하게. 그렇지만 영자씨네 거는 자, 해를 좀 보기 때문에 요런 게 들어가실, 갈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타는 거 잎을 다 잘라내지 말고 그냥 봐주시라고 했어요. 이게, 어, 한번 자른다 그래서 또 새순이 나올라 그러면 그만큼의 힘이 들기 때문에 자, 다 자르시지 말고 요대로 꽃 있는 거 그대로 보셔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자, 영자씨네는 해가 좀 많이 들어서 이런 이파리 상태가 좀 요렇게 갈 수 있어요. 예, 그래도 대가 튼튼하고 잎이 충실하게 해를 충분히 받기 때문에, 어, 실내에 들어가서 약간씩, 어, 햇볕이 모자라더라도 요렇게 늘어지는 것이 없이 요렇게 오래도록 올 한 해는 아주 예쁘게 볼 수 있을 겁니다요. 자, 에피스시아 팔천 원짜리도 이렇게 꽃이 오기 시작했어요. 예. 잎만 보시더라도 관상가치가 있죠. 에피스시아입니다. 자, 한나바 그러면 오만 오천 원짜리는 얼마나 크나요? 하시길래요. 자, 요 정도 큽니다요. 자, 크기가 꽤 크죠? 예, 요 정도 되죠. 자, 꽤 큽니다요. 요게 오만 오천 원짜리 한나바입니다. 자, 펠리죠, 펠리. 예, 펠리. 요거는 엄마라서 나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꽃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자, 어, 오렌지색도 아닌 것이 노란색도 아닌 것이 요렇게 칼라도 그렇지만 꽃자루도 굉장히 길어요. 자, 요건 엄마라서, 예, 어, 애기가 있어요. 애기 이만 오천 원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잎도 조금 둥그스름하죠. 예, 잎도 조금 둥그스름하고 피치플로 페리, 펠리, 예, 요거 꽃 요렇게, 예, 자, 요렇게 한번 또 덜, 덜어봤어요. 어머, 어머, 속은 더 예쁘네요. 자, 펠리.
자, 포트는 요 정도에서 나갑니다. 아직까지 꽃은 요렇게 맺긴 했는데 피진 않았어요. 겨드랑이에서 요렇게 맺고는 있죠. 자, 요렇게, 예, 맺고는 있어요. 요게 이만 오천 원에 나가는 겁니다. 자, 파티드레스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예, 파티드레스요. 예, 요렇게. 자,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사이즈예요. 예. 자, 코렐리아, 예, 멀티플로라. 잎이 요렇게 자엽이죠. 요렇게 자엽이고요. 꽃이 얘도 신닌기아처럼 똑같이 겨드랑이에서 요렇게 옵니다. 요렇게. 아우, 예쁘죠? 예, 빨강. 빨강에 아주 산뜻한 점이 요렇게 노랗게 들어와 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gasps> 엄청 예쁘네요. 요렇게. 자, 요거 만 원에 나가는 거 포트 보여드릴게요. 아유, 털이 뽀송뽀송하니, 예, 요 정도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사이즈 나갑니다. 예, 꽃은 요렇게 겨드랑이에서 오고 있어요. 자, 트로피칼 키스입니다. 트로피칼 키스 요렇게 요 사이즈가 잎을 제가 좀 많이 잘라냈어요. 예, 사실은 여치가 와서 먹어서 제가 손질을 조금 했어요. 자, 요렇게 그래도 몽땅해도 꽃은 다 피고, 피고 이렇게 지고 합니다요. 자, 요 정도 삼만 오천 원짜리가 요 정도 나갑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 요 정도 돼서 요렇게 꽃 와 있죠. 예, 요런 게 삼만 오천 원 나가고요. 자, 요 정도가 이만 오천 원 나갑니다. 요 정도가. 예. 자, 네온시티 삼만 오천 원짜리요. 요렇게. 예, 아까 네온시티 보여드린 것 중에 요것도 삼만 오천 원 사이즈입니다. 자, 음, 요렇게. 가지도 많고 요렇게 알도 커져 있고, 예, 요 정도 됩니다. 예. 자, 일주일 사이에 또 얼만큼 컸는지도 한번 보고 건너갑니다. 자, 우리 대품 하나 잘랐었던 거 있죠? 어, 이제 자리 제대로, 예, 자기 모습들을 다 이제 요렇게 찾아가고 있네요. 요렇게. 자, 아유, 예쁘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예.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 저녁 해가 아주 직사광선이 들어옵니다. 직사광선이 들어와도 요렇게 아주 꿋꿋하게 자, 잘 타고, 잘 살고 있어요. 자, 플로렌스 레슬레도 요렇게 꽃 많이 피고 있고요. 자, 파티드레스 삼만 오천 원짜리도 여기 하나 올라갈게요. 알 크기, 예. 꽃은 이렇게 시용 없이 온다 그랬죠. 예, 요렇게 가을까지 쭉 옵니다요. 겨울에도 온도만 맞으면, 영양분만 안 떨어뜨리면 꽃이 계속 옵니다요. 자, 스톤율리아, 예, 만 팔천 원짜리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렇게요. 자, 요렇게, 예. 만 팔천 원짜리 요렇게 몇 점 남아 있어요. 요렇게. 자, 스톤 율리아입니다. 자, 오늘도 엄청 더운데요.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가는 더위라 더 기성을 부릴 겁니다요. 자, 모기도 조심하시고 저도 모기한테 너무 많이 물리는데요. 잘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입니다.